네, 수능특강 화학 1 11강 3.2번입니다. 자, 처음에 HCl 100ml pH가 1이었대요. 그러면은 pH가 말해주는 건 얘네 H3O 플러스자 H 플러스의 몰농도가 몇이었다? 10-1 몰농도였다. 그쵸? 그리고 얘 나는 모르죠. 여기서 OH 마이너스, 어? 근데 얘는 pH가 중요한 게 아닌데? 얘는 염기성인데? 그치? 그래서 얘는 pOH를 구해야 돼요. 왜냐면 염기성이기 때문에. 14-x고 그러면 OH-의 몰농도는 10-14 빼기 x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그쵸? 그리고 이제 다 해서 Cl-와 Na 플러스에 얘 섞었어. 그러니까 얘 20ml랑 얘 80ml 섞었어. 헉. 다 섞은 게 아니네. 20ml만 덜어왔네. 자, 그러면 우리 농도표 만들 거예요. 농도표. HCl은 100ml고 0.1 몰농도야. 그럼 여기 들어있는 H 플러스 OH 마이너스의 몰수는 어떻게 되죠? 얘는 10밀리몰. 밀리몰을 저번에 했나? 그냥 몰농도 곱하기 부피할 때 원래 리터 곱해야 되는데 그냥 밀리리터 곱하고 미리 붙이는 거. 그럼 얘도 10밀리몰이었습니다. 그럼 이거 20ml만 덜어오면 어떻게 돼요? 이 20ml면 5분의 1이죠. 5밀리몰, 아 5밀리몰이래. 2밀리몰, 2밀리몰씩 들어있는 게 가예요. 맞죠? 자, 그럼 나도 할게요. <clears throat> 나는 NaOH가 몇 몰 농도인지, 아, 복잡하다. 얘는 나중에 구해서 거꾸로 올라갈게. 자, 거꾸로 가는 걸로 합시다. 이렇게만 해놓게. 자, 최종적으로 얘 80ml, 얘 20ml 섞었을 때 Cl하고 Na 플러스는 반응을 해요, 안 해요? 안 하죠. 구경꾼 이온이니까. 그러면 <clears throat> 얘네 몰농도는 전체 부피분의 Na 플러스 몰수 더하기 Cl 마이너스 몰수예요. 그쵸? 그럼 전체 얘 몇 밀리예요? 얘 합치면 그렇죠. 100ml고 Na 플러스 몰수 모르죠? 여기를 X를 할까? 아니다. 그냥 네모를 할게. 네모 더하기, 아, 네모 아니다. 미안해, 미안해. 이거를 문자를 쓸게요. 문자를. 5알파를 할게요. 얘 100ml 안에 지금 5알파가 들어있었단 말이에요. 그럼 80ml면 4알파, 4알파. 지금 80ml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놓은 거예요. 그러면 여기에 Na 플러스는 4알파가 들어갔고, 그리고 Cl 마이너스는 이거 왜 OH라고 했지? 잘못 썼다. 2밀리몰이 들어갔습니다. 요게 0.028이다. 그러면 4알파가 0.8이고 알파는 0.2 나옵니다. 풀면 맞지? 뿅뿅 2.8, 2 0.8 맞다. 알파는 0.2. 그래서 구했습니다. 뭘요? 얘가 1이라는 거야. 그럼 얘는 몇 몰 농도였다? 0.01. 그래서 100 곱해서 1 된 거니까. 그리고 요게 0.01이었다. 이거 된 거죠. 그러면 x는 12. 다 구했는데 이제 구할 건. 자, 그러면 12 곱하기 어차피 얘네 몰농도 얘네 몰농도 비율은 그쵸? 전체 <laughs> 섞어놨으니까 얘 부피분의 몰수, 부피분의 몰수니까 부피 같아서 사라진단 말이에요. 그냥 몰수의 비율이랑 똑같아요. 그래서 Cl- 아까 몇이었어? 2였고 Na 플러스는 4알파였어. 0.8이네. 그러면 6, 8, 4.8. 어? 4.8이 4번인가? 맞네. 이렇게 되는 문제였습니다.